안녕하세요.
저희는 코리아나바이오 신입사원 문혜란입니다.
노한나, 코리아나 바이오는 코리아나 화장품에서 설립한 오디엠 기업으로 바이오 테크놀로지를 합성한 회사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실 만한 클리어와 같은 화장품 회사에 오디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음. 네, 저희는 그 중에서도 상품 개발팀에서 고객사의 니즈에 맞는 제품을 기획해 제안하고 이를 생산, 그리고 추후에는 마케팅을 supporting해주는 그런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신입사원이 된 지 딱 이 주밖에 안 됐는데요.
이 주밖에 안 돼요. 저희 잘하고 있죠?
음, 잘하고 있는 거 맞겠죠?
네.
<laughs> 그러면 저희가 기획한 신입사원의 한 달 적응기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전 지금 출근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 출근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코리아나 광교 사옥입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희 정박하고 어, 오늘은 이거 아침엔 커피. 저희는 회사에 왔으니 저희 사원증을 걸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그리고 지금 혹시 노래가 들리실 거예요. <laughs> 아홉 시 되기 십 분 전에 이렇게 노래 세 곡이 나와가지고 활기차게 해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침, 아침 미팅.
지금 저희 팀장님께서 샌드위치를 사오셨습니다.
어.
와, 좋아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와.
오늘 하루 일해야 될 업무를 수첩에다 적어놓고 있습니다. 음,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식당에 제휴되어 있는 곳에 가서 식권으로 결제해서 먹으면 됩니다. 어, 어, <laughs> 자연스럽게. 잘 먹겠습니다.
하는 거지?
네. 네, 괜찮아요. 그리고 제가 그때 전화
오늘 유월 이일 주거분?
어쨌든 칠 플러스 일 했을 때 그 칠이랑 팔을 각각 올렸을 때 플러스 이를 다 올렸
감사합니다. 코리아나바이오 노한나입니다.
더 해서 이거 사실
아, 네.
좀 더 나와야 돼?
헤라님은 어떤 거 들고 가실 건가요?
네. 아, 콤부차.
아, 콤부차.
이거 한나님이 제안했던 그러니까요.
네, 그럼 제가 갖고 가야 돼요.
<laughs> 콩을 콤부차.
<laughs> 감사, 감사합니다.
전 이거 가져와 볼게요. 요즘 닥터지에서 많이 홍보하고
음. 음. 저희는 지금 스튜디오로 가고 있습니다. 짠! 짜라란 짠. <gasps> 예쁘죠?
하나, 둘, 셋.
셋. 저희 스튜디오에는 이렇게 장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디 아프거나 몸 불편한 날에는 여기 잠깐 휴식을 취하도록 침대가 있고 이 안마 의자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안녕. <laughs>
여러분, 저희 한 달 적응기 잘 보셨나요? <laughs>
아직은 진짜 미숙하고 때론 전화벨 소리에 깜짝 놀라는 신입사원이지만 저희도 언젠간 성장할 수 있겠죠?
저희뿐만 아니라 또 다른 신입사원분들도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그리고 코리아나바이오 화이팅!